후보로 되신 이항진 여주시장 후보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여주시장 후보 이항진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은 육 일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어떻게 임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과거로 거슬러 가보겠습니다. 이천육 년 지방선거에서 선출된 백여덟 명의 지역구 경기도 의원 중 우리 당 출신은 몇 명인지 아십니까? 다들 아시죠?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서른한 개 기초단체장 중에서는 단 한 명만이 우리 당 출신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시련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사대강으로 대표되는 이명박 정권의 억압적인 정치의 정면으로 맞서 싸웠습니다. 그 결과 사 년 뒤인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우리 당은 지역구 경기도의원 백십이 명 중 칠십일 명을, 기초단체장 서른한 명 중 열아홉 명을 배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와 이천십육 년 총선을 거치면서 우리 민주당은 명실상부한 제일 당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우리는 마침내 국민들과 함께 촛불혁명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국민의 뜻에 따르지 않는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우리 모두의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국민의 뜻과 함께할 때 우리는 정치적 승리를 이루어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의 남은 과제는 무엇입니까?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유례없는 승리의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꽃을 피울 수 있겠습니까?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 지난 대선에서 유일하게 승리하지 못한 지역을 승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있는 여주를 비롯해 양평, 가평, 포천, 연천 이렇게 다섯 개 경기 동부 지역입니다. 과거에는 후보도 내지 못했던 지역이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계신 박강원, 전해철, 양기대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들이 지지 연설을 부탁드립니다. 앞에 계신 고모님들을 비롯해 기라성 같은 국회의원들이 지지 연설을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앞에 계신 이재명 도지사 후보님의 지축을 흔드는 지지 연설을 부탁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의 선거를 승리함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이 문재인 보유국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보유국으로 확인받을 수 있도록 나라다운 나라, 든든한 지방정부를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차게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